18살짜리 한 소녀가 이승기, 아이유, 김재중을 모두 제치고 3,857만 표를 쌓아 올리며 5주 내내 1위를 지켰다면 여러분 믿으시겠어요? 오늘 이야기는 바로 그 믿기 힘든 기록을 실제로 만들어낸 소녀, K-베스트 싱어의 절대 에이스 김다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한 두승 스토리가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와 한국 대중음악의 판도를 통째로 흔들어 놓은 한 사람의 여정에 대한 기록이기도 합니다. 2025년 3월 25일 밤 K-베스트 싱어 최종 결과 발표. 스튜디오 조명이 서서히 낮아지고 전광판 숫자가 한 칸씩 올라가던 그 순간을 기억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3,800만, 3,850만, 그리고 마지막으로 찍힌 숫자 38,574, 21표. 진행자의 손이 약간 떨리던 게 화면을 통해서도 느껴졌죠. 이번 주 1위, 그리고 5주 연속 1위의 주인공은 김다현 씨입니다. 그 한마디와 동시에 객석에서는 비명이 터져나왔고 팬석에서는 울음이 섞인 환호가 쏟아졌습니다. 그 장면의 중심에 선 사람은 화려한 경력의 대형 기획사 아이돌도 수십 년 경력의 국민 가수도 아니었습니다. 아직도 교복이 더 익숙한 나이, 18살. 하지만 그 이름 세 글자, 김다현은 이미 하나의 거대한 상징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승기, 아이유, 정동원, 이찬원, 김재중. 이름만 들어도 무게감이 느껴지는 경쟁자 사이에서 그녀는 한 번도 1위 자리를 내주지 않았습니다. 운이 좋아서 한 번 반짝한 게 아니라 5주 내내 정면으로 맞붙어 이겨냈다는 점에서 이 기록은 더 특별해집니다. 결과만 보면 동화 같은 성공담처럼 보이지만 이 숫자 3,857만 표는 단순히 팬덤의 힘만으로 설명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안에는 트로트를 사랑하는 한 세대의 자존심, 새로운 음악을 갈망하는 젊은 세대의 호기심, 그리고 팬들이 흘린 수많은 밤의 시간이 겹겹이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숫자를 두고 투표 결과가 아니라 하나의 사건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이 기적 같은 순간의 출발점은 2024년 9월 K-베스트 싱어 첫 녹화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때만 해도 아무도 몰랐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한국 가요계의 지형을 통째로 흔들고 트로트라는 장르를 다시 한번 중심 무대로 끌어올릴 거라는 사실을요. 첫 회, 무대 중앙에 선 김다현은 사랑의 세레나데를 선택했습니다. 흔히 말하는 무난한 선택 정도로 여겨질 수 있는 곡이었죠. 그런데 첫 소절이 울려 퍼지는 순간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맑은데 얇지 않고 단단한데 거칠지 않은 목소리.
18살이라는 숫자와 도저히 연결되지 않는 감정의 깊이, 관객석은 이상하리만큼 조용해졌고 심사위원들은 서로 눈을 마주치며 고개를 살짝 끄덕였습니다. 노래가 아직 끝나기도 전 몇몇 관객의 손에서는 이미 박수가 새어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무대가 끝나자 심사위원 평가는 짧았습니다. 이건 그냥 잘 부른다로 끝낼 수 있는 단계가 아니다. 첫 주 결과는 박빙이었습니다. 김재중과의 접전 끝에 간발의 차로 1위. 하지만 팬덤 커뮤니티에는 이게 진짜 가창력이다라는 글이 쏟아졌고 방송이 끝난 직후부터 김다현 직캠과 무대 영상은 유튜브 알고리즘을 타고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둘째 주 상대는 이승기였습니다. 예능, 드라마, 예전 히트곡까지 이미 모든 걸 다 가진 완성형 스타를 상대로 사람들은 솔직히 말해 이렇게까지 큰 격차가 날 거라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의외였습니다. 팬덤 플랫폼에서 집계된 투표율은 압도적이었고 실시간 댓글창에는 오늘 무대 그냥 끝났다, 트로트가 이렇게 세련될 수 있었냐는 반응이 줄줄이 올라왔습니다. 셋째 주에 접어들자 완전히 다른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단지 K-베스트 싱어의 순위 싸움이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 자체를 향한 시선이 바뀌기 시작한 겁니다. 김다현 영상은 업로드 하루 만에 200만 뷰를 가볍게 넘어섰고 댓글에는 우리 엄마 때문에 억지로 틀었는데 결국 내가 더 빠졌다, 가사를 이해 못하는 외국인인데 왜 눈물이 나지 같은 반응이 계속 달렸습니다. K-베스트 싱어 무대는 애초에 장르의 경계를 깨는 콘셉트로 만들어진 프로그램이었습니다. 트로트, 발라드, 힙합, 락, 재즈까지 올인원으로 한판 붙이는 무대. 그 가운데서도 김다현은 트로트의 자존심이자 동시에 가장 현대적인 얼굴로 떠올랐습니다. 누군가가 온라인 커뮤니티에 남긴 한 줄짜리 글이 이유를 설명해줍니다. 이 아이는 그냥 노래를 잘 부르는 게 아니라 장르를 바꾸고 있다. 그리고 그 말은 3주, 4주, 5주가 지날수록 사실이 되어갔습니다. 넷째 주 초반부터는 김다현 신드롬이라는 표현이 언론 기사 제목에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마침 그 시기 아이유의 새 싱글이 음원 차트를 휩쓸며 음원 시장을 장악하고 있었지만 K-베스트 싱어 무대만큼은 달랐습니다. 음원 순위와는 상관없이 그 주의 1위 무대를 장식한 이름은 또다시 김다현이었습니다. 팬덤의 투표 참여율은 폭발적으로 늘어났고 하루 종일 포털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는 김다현, 김다현 라이브, 김다현 K베스트 싱어라는 키워드가 떠다녔습니다. 방송사들은 그녀의 무대를 앞다투어 다시 내보냈습니다. 다른 음악 프로그램에서는 요즘 가장 뜨거운 이름이라는 타이틀과 함께 김다현의 무대를 모아서 보여주는 코너를 따로 만들 정도였고 해외 언론도 슬슬 반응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의 한 음악 전문지는 한국 트로트의 새 얼굴, 김다현의 도전은 장르의 경계를 뛰어넘는다라고 평했고, 태국의 방송에서는 K-팝 이후 감성으로 승부하는 새로운 K장르의 등장이라는 해설을 곁들였습니다. 이 모든 스포트라이트 속에서도 무대 뒤 김다현은 놀라울 정도로 일정했습니다. 녹화가 끝난 뒤에도 자신의 무대를 반복 재생하며 발음 하나, 호흡 하나를 체크하고 다음번에는 어떤 감정을 어떻게 더 정확히 전달할지 메모했습니다. 때로는 하루 10시간 넘게 연습실에 남아서 계속 노래를 불렀고, 제작진은 이 정도면 이미 충분한데 늘 본인이 먼저 부족하다고 말한다고 전했습니다. 팬들이 밤을 새워 투표 버튼을 누를 수 있었던 건 화면 너머에서 그들의 시간이 헛되지 않도록 노력하는 이 모습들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무대. 이미 분위기는 달라져 있었습니다. 무대에 등장하는 순간부터 팬석에서는 여왕이다 라는 외침이 터져 나왔습니다. 모든 곡의 고음이 끝난 뒤가 아니라 첫 소절이 나오는 순간 이미 결과를 예감했다는 팬들도 많습니다. 노래가 끝났을 때 관객석은 거의 기립 상태였고 심사위원들조차 자연스럽게 박수를 치고 있었습니다. 이날 발표된 숫자 3,857만 표는 트로트 경연 역사에서 한 번도 본 적 없는 규모였습니다. 전광판에 숫자가 찍히는 순간 김다현은 크게 웃지 않았습니다. 대신 눈가가 붉어지더니 마이크를 잡은 손이 살짝 떨렸습니다. 잠시 말을 잇지 못하다가 그녀는 아주 짧게 한 문장을 남겼습니다. 이건 제 힘이 아니라 제 노래를 믿어준 여러분 덕분이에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 짧은 한 문장에 수많은 팬들이 함께 울었습니다. 팬들은 그날 이후로 그녀를 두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우리의 자부심. 그렇다면 이 엄청난 숫자를 만들어낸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바로 다현이들이라고 불리는 팬덤입니다. 이들은 단순히 영상을 보고 댓글 남기는 수준을 넘어 하나의 조직처럼 움직였습니다. 투표 일정표를 만들고 각 시간대별 투표조를 나눠서 교대로 참여했고, 어떤 날은 새벽 2시에 지금 표 차이가 얼마니까 끝까지 가자는 글이 커뮤니티 상단에 고정되기도 했습니다. 누군가는 스트리밍 데이터와 순위를 실시간으로 캡처해 공유했고, 누군가는 SNS 해시태그를 기획해 샵사인 김다현 5주 연속 1위 가자 같은 문구를 각국 언어로 번역해 뿌렸습니다. 일본, 동남아, 유럽 팬들까지 여기에 합류하면서 그녀의 이름은 플랫폼 상에서 글로벌 트렌드로 올라갔습니다. 투표 종료 하루 전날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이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지금 남은 격차 1만 표, 30분이면 뒤집는다. 끝까지 가자. 그리고 실제로 그 30분 동안 수만 표가 더 쌓였습니다.
이건 단순한 팬덤도 단순한 인기 투표도 아니었습니다. 하나의 사회적 현상에 가까웠습니다. 한국 팬들은 서울 잠실 롯데월드몰 대형 전광판 광고를 직접 제작해 걸었습니다. 김다현 5주 연속 1위, 당신이 우리의 자랑입니다. 일본 팬들은 도쿄 신주쿠역 앞 스크린에 축하 영상을 송출했고, 동남아 팬들은 온라인에서 김다현 5주 연속 1위 축하 콘서트를 자발적으로 열어 수십만 명이 동시에 시청했습니다. 같은 시각 전 세계 곳곳에서 서로 다른 언어로 같은 이름을 부르고 같은 노래를 듣는 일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걸 단지 팬덤이 미친 듯이 달린 결과라고만 말할 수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여전히 노래, 그리고 그 노래가 담고 있는 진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김다현의 레퍼토리를 떠올려보면 답이 나옵니다. 사랑의 세레나데, 별이 된 시간, 그날의 바람. 이 곡들의 공통점은 거창한 메시지가 아니라 아주 개인적이고 구체적인 감정을 건드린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더 멀리 전해집니다. 그녀의 무대에서는 기교가 감정을 이기지 않습니다. 힘을 과시하듯 뽑아내는 고음보다 떨리는 한 줄의 저음이 더 크게 다가올 때가 많습니다. 작은 손짓, 잠깐 눈을 감는 순간, 한 박자 늦게 내쉬는 숨, 이런 것들이 합쳐져 무대를 가득 채우는 공기의 결을 바꾸고 그 변화는 카메라와 화면을 거쳐 그대로 시청자의 방 안까지 전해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가사는 하나도 못 알아듣겠는데 이상하게 울컥한다. 무슨 말인지는 모르지만 진심은 알겠다라고 말합니다. 음악평론가 김도연은 김다현을 두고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김다현의 등장은 트로트를 다시 대중음악의 중심 무대로 끌어왔다. 이제 트로트는 더 이상 옛날 노래가 아니다. 그 중심에 그녀가 있다. 이 말은 과장이 아니라 현장의 공기를 그대로 옮긴 문장에 가깝습니다. 실제로 K-베스트 싱어에서 그녀가 5주 연속 1위를 하는 기간 동안 프로그램 시청률은 가파르게 올랐습니다. 3주 차에는 7%대, 5주 차에는 12%를 돌파하며 자체 최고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그 결과 방송사와 레이블은 앞다투어 트로트 신인 오디션을 기획하기 시작했습니다. K-트로트라는 말이 해외 기사에서도 등장했고 베트남, 태국, 인도네시아의 방송에서는 그녀의 무대가 자막과 함께 계속 재방송되었습니다. 댓글에는 가사는 잘 모르지만 마음이 울린다. 우리 엄마 생각이 난다는 반응이 줄을 이었습니다. 감정의 언어는 국경을 넘는다는 말이 김다현의 무대를 통해 실제 숫자와 반응으로 증명된 셈입니다. 마지막 결과 발표가 있던 그날 밤, 스튜디오 뒤편에서는 또 다른 작은 장면이 연출되고 있었습니다. 무대에서 내려온 김다현은 누구보다 먼저 스태프들을 향해 고개를 숙였습니다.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그 모습이 우연히 카메라에 잡혔고 짧은 클립으로 편집된 그 영상은 SNS에서 순식간에 퍼져나갔습니다. 팬들은 그 장면을 보며 또 한 번 울었습니다. 이래서 우리가 다현이를 사랑하지.